15곡은 십자가 모양을 이루고 있던 영혼들 중 하나가 앞으로 나오더니 단테를 반갑게 맞이한다. 단테의 고조부 가치아구이다의 영혼이다. 그는 자기가 살던 시대 피렌체의 검소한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고 또한 자신이 십자가 논쟁에 참가하였다가 순교하여 곧바로 천국으로 올라오게 되었다고 이야기한다. 거기 보면 그 탐욕이 불의 안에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랑은 올바른 기운을 불어넣어 주었다. 그러면 그 안에 녹아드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가 저 감미로운 현금에게 침묵을 들고 하늘의 오른손에 늦추었다가 잡아당기는 저 성스러운 줄들을 잠잠하게 하였다. 간청하기 위해서 침묵했다는 거죠, 영혼들이. 그래서 이게 또 단테 한 이야기가 나오죠. 시평에 보면 지속되지 못하는 것을 갈망해서 그 사랑을 영원토록 떨쳐버리는 사람은 끝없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마땅하다. 갑자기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 지속되지 못하는 것을 갈망한다는 것은 속세에서 덧없는 것에 대한 갈망이겠죠. 그 사랑이란 하늘, 완전한 순수한 사랑이겠죠. 사랑을 영원토록 떨쳐버리는 사람은 끝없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성의 별 하나가 치달리고 있는데 라고 21행에 보면 나와 있죠. 여기서 다음 페이지 20행입니까? 그 보석은 제 끈앞으로서 떨어져 나가지 않았으나 불그스레한 빗살을 통해 지나쳤으므로 마치 스라스코를 통해 본 불등이 같았다. 근데 이제 그 자기 뭡니까? 가치아구이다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24행의 스라스코는 이거 뭐 김문찬 선생님 각주가 되어 있습니다. 김문찬 선생님 책에는 대개 하얀색의 무르고 반투명한 돌로 얇은 판을 통해 뒤쪽의 불빛이 희미하게 비친다. 이게 스라스코래요. 우리의 위대한 시신이 이제 베르길리우스겠죠. 이 믿음직하기에 안키세스의 영혼이 엘레시움에서 제 아들을 보았을 때 그와 같이 나아갔다고, 그와 같이 맞이했다고 이렇게 됩니다. 그 엘레시움도 각주가 되어 있는데 김문찬 선생님 책에는 그리스 신화 엘리시온 평원으로 일컬어지는 저승의 구역으로 축복받은 착한 사람들의 영혼이 거주하는 이상향으로 간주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리시움에서.
안키세스가 아들이죠. 아들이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이네이아스.
아이네이아스죠.
근데 호메로스의 그 오디세이아를 보면요. 오디세우스가 하데스로 가요. 가가지고 이제 망령들을 이렇게 불러내는데, 근데 이제 그때는 망령들이 이 오디세우스 앞으로 와요.
네.
네.
와서 이제 그 오디세우스가 차려주는 이제 뭐 술잔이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마시고 와서 이야기를 해주고 가고 또 새로운 인물이 또 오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아이네이아스에 나오는 이제 이 아이네이아스 장군은 하데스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이제 이 엘리시온까지 이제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다 보면 정말 널찍한 우리 림보처럼 된 평평한 평원, 좀 하데스이긴 하지만 좀 넓고 평평하고 평화로운 어떤 그런 좋은 평지가 있는데 그게 엘리시온이라는 거죠.
그게 엘리시움이겠지.
이제 그러니까 얘는 그 속으로 들어가고, 오디세우스는 하데스라고 불리는 곳까지는 이제 갔는데 그걸 아마 호메로스는 어떤 전체 지역으로 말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시대가 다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시대가 좀 다르니까 호메로스하고 그 베르길리우스 시대가
예, 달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호메로스는 그냥 그 하데스라는 게 있는데 그 하데스 그냥 지대로 그냥 떠돌아 사람 왜 영혼들이 다닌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 앞으로 온다고, 예, 영혼들이 숨어 있다.
어떤 지대로 예, 그 다니 뭐 이제 영혼들은 어디에 숨어 있고 밑에 가 있는데 걔들이 이제 와서 재주를 뿌려주고 이러면 이제 그걸로 영혼들이 몰려오는 거고 이제 그 어디 안키 지가 이제 어느 곳으로 들어가면 이제 어느 누구를 따라서 이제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약간 차이나.
와서 예. 여기서는 이제 찾아가는 찾아가는.
그리고 이제 그게 더 건축학적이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제 그 단테의 머릿속에서 형상화되면 확장돼서 더 확장됐죠.
단테는 확장돼서 이렇게 딱 확장돼서 예.
건축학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이미지가 떠오르도록 그래서 예루살렘 밑으로 이제 이렇게 원추형으로 이렇게 쫙 밑으로 파고 들어가게 만들고 연옥은 밑으로 빠져나와서 선 모양으로 올라가도록 하고 이제 그러니까 시대를 따라서 이제 그 하데스의 모양이나 위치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변화되고 더 이제 구축되는 거죠.
지역을 딱 예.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단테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러죠.
대단한 사람인 거죠.
건축가라고 그러죠.
구체적으로 딱
청사진을 쫙 만들어 놨으니까.
그 다음 30평에 보면은 이 사람은 이 영혼이 28행에 오 나의 피어 이렇게 하는 이 사람은 가치하고 이다죠.
음,
30행에 보면 하늘의 문이 두 번씩이나 여기는 닫힌 적이 있던가 돼 있는데 조금 김우찬 선생님 표현에 열린 적이 있던가 이게 더 이해하기 쉬운 표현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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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원문에는 닫힌 적이 뭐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이 운 때문에 뭐 그랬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음.
33행에 보면은 어?
반어법. 반어? 아니 두 번씩은 닫힌 적 열린 적이.
이쪽에서도 저쪽에서도 근데 이게 그 베아트리체하고 가치하고 이다 두 쪽이겠죠. 놀라고 말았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가치아구이다가 또 얘기합니다. 또 그 삼위라는 말이 또 나옵니다. 48행이죠. 축복받아서 내 종족에게 그토록 너그러우신 삼위시며 하나이신 주님이시여라는. 비신자는 참 이 신곡을 읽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50행에 보면은 하얗고 검은 것이 결코 변함없는 저 위대한 책 하나님의 마음이죠. 읽음으로 끌어냈던 즐겁고 또 오랜 소망, 단테가 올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베아트리체 54행에 보면 이 높은 곳으로 끌어올린 그 여인 덕분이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
베아트리체도 말인가요?
네, 덕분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속해서 55행에 만일 하나가 알려지면 그로부터 다섯과 여섯이 쫓아오는 것처럼 내 생각의 으뜸이신 그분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미친다고 내가 믿는구나. 너 생각이 나에게 전해진다고 믿는구나. 이런 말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기 그 단테가 그 하고 싶어하는 얘기를 자기가 지금 이야기하죠. 60행에 보면 더 기쁘고 보이느냐고 넌 내게 묻지 않는구나. 내가 네 마음 알고 있다는 뜻이겠죠.
음,
그래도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그 67행에 보면은 분명하고 대담하고 기꺼운 너의 음성이 의지를 울려주고 욕망을 울려주게 하여라 라고 이제 네가 말해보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구하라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뭐 필요한지 다 아는데도 절대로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laughs> 주진 않고 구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문 두드리고 이러면은 줄 것이다. 여기도 보면 내 네 마음 다 알지만 <laughs> 네가 또렷하게 네 입으로 말해봐라.
그래도 네가 말해라 이 말이죠.
우리 아들한테 네 죄 내 다 알고 있는데 네 입으로 네 뭐 잘못했노 하는 거 똑같은 거. 이게 하나님 말하는 게 인간도 똑같이 다 안다 말해라.
그러니까 뭐 해달라 할 때 구체적으로 얘기해라 그죠? 그러니까 네가 뭘 원하는지
그렇지. 응. 뭘 잘못했냐 또 특히 뭘 잘못했냐.
뭘 잘못했냐 또 아니면 뭘 원하는지는 알겠지만 그걸 네 입으로 말을 하라는 거죠.
그렇지. 응. 구체적으로 말해라.
네 죄를 네가 알았다.
그러니까요.
<laughs> 말해봐라, 니 무엇인지.
고백을 하래, 고백을.
제일 속상한 거야, 이거.
고백.
그것도 그러지. 부부싸움은 그러잖아. 내가 여보, 내가 잘못했어.
예.
그러니까 뭘 잘못했는데.
어. 그러니까.
그래서 잘못했다고 넘어가면 될 텐데.
특히 여자들이 그래 묻잖아.
뭘 잘못 따라가잖아. 남자는 그냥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지가 정말 잘못했는지도 몰라.
응.
그래서
그냥 넘어가 버리죠.
응.
넘어가려고 사과하고 있는데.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신가? 뭐 잘못했대 똑바로 말해봐라. 이제 이 말이신가?
그게 네가 알고 있는지 아니면은 정확하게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거냐?
정확하게 얘기하라 이거죠.
퉁치려고 하는 거니? 뭐 이러면서.
자, 이게 이제 말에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73행에 이어 나는 말을 꺼냈다. 사랑과 앎은 하나님께서 원문에는 첫 평등이라고 합니다. 첫 평등. 그러다 있죠. 첫 평등께서 그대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대들 각자에게 똑같은 무게로, 이게 아까 이야기했듯이 김문찬 선생님은 여기서 그냥 첫 평등으로 했는데 여기서 또 하나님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는 한 쌤이 약간 바꾼 거야.
의역을 한 거죠.
그렇지. 이런 그겁니다. 그대들 각자에게 똑같은 무게로 되었으니 열과 빛으로 그대들을 태우시고 비추시는 태양은 언제나 한결 같은 것이기에, 이 태양은 하나님이죠. 그에 유사한 것은 있을 수 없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자들의 의지와 논리는 사랑이죠. 욕망과 이성이라고 되어 있고, 김문찬 선생은 사랑과 지혜 이렇게 되어 있고, 욕망과 이성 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대에게 알려진 이유로 말미암아, 그대는 영혼입니다. 그대에게 영혼은 너희들 알겠지. 말미암아 각각 달리 날개를 달고 있으니 날개 깃털이 다르다는 거죠. 그 때문에 살아있는 인간이 나는 이 불균형 속에 있어 어버이다운 당신의 환대를 마음으로서가 아니면 감사할 길이 없습니다. 표현 잘 안 된다는 얘기죠. 표현 앞에서 표현하는 말이 나왔던 건 뭐 그럴 텐데 어쨌든 마음으로서가 아니면 감사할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87행에 보면은 당신의 이름으로 배를 채우게 하소서 알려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88행에 오 나의 잎사귀여 자손이여 너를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즐겁구나 이런 얘기. 자기가 조상이라는 얘기를 하고요. 93행에 보면은 이제 그 제1권역 연옥산의 정재산에서 산을 돌고 있는데 그는 나의 아들이고 너희 증조부 돌아가면서 기도해 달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97행에 보면은 옛날 이야기를 합니다. 피렌체 이야기를 하는데, 옛날의 성벽으로부터 지금도 3시와 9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한흥곤 쌤은 이렇게 표현했는데, 김은찬 쌤은 중세의 성무일도에 따른 시간 구분하면은 셋째 시는 오전 9시를 나타내고 아홉째 시는 오후 3시를 나타낸답니다. 이게 맞은 것 같죠? 이때 이제 이때 종이 울린다는 거겠죠.
음. 피렌체 성벽에는 두 번 종이 울리는데 9시, 3시 말인가요?
네, 9시와 3시, 오전 9시와 오후 3시.
음,
이게 셋째 시, 아홉째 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김은찬 선생님은 셋째와 아홉째 시간을 알리는데, 중세의 성무일도라고 되어 있네요.
음,
수용 구분에서 셋째 시간과 아홉째 시간 각각 오후 3시와 오전 3시, 오전 9시와 오후 3시에
음.
여기서 이제 그 검소한 그 피렌체 생활에 대해 설명하는데요. 105조, 그 다음에 103행에 보면은 딸이 태어난다 해서 아버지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는 그때였다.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는 각주가 없는데, 김문찬 쌤 각주에는 단테 시대에 아이가 아직 요람에 있을 때 혼처를 결정하던 것과는 달리 적당한 나이가 되었을 때 결혼을 결정하였고 지참금도 적절하였다는 뜻이다. 그래서 나이나 지참금이 한도를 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표현. 여기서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딸이 태어난다 해서 아버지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은 그때였다.
네, 자기가 살던 그 시대 말인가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나이가 적절하게 미리 결혼하지 않았고 지참금도 별로 없었다는 거죠.
음.
적절한 나이가 되었을 때 결혼을 결정한다는 얘기고.
한 100년쯤 전인가 보죠, 그죠? 고조부니까.
고조부였으니까 30으로 온다면은 뭐 100년 가까이 되네.
예, 60 몇 년, 100년쯤 전.
예. 1091년이니까 이 사람 태어난 데가 나중에 보면은 뒤에 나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더 되네, 100년이. 어쨌든.
음.
아, 1091년인가?
100년 이상이다.
아니, 1091년 아닌데, 아니, 이 사람, 그때 아니고 1091년 다른 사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는 안 나와요.
1201년 8월에 제가 생각합니다.
1200, 그쯤 되겠네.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780에, 첫 행에, 106행이죠. 텅 빈 집들은 없었고, 그리 큰 집이 없었다는 거죠. 가족수에 비해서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음,
방 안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려는 사르다나팔로스, 좀 음탕한 사람인가 봐요. 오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담당하지 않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몬테말로는 너희의 우첼라토이오한테 아직 지지 않았으니 그는 솟아오를 때나 떨어질 때나 패배했다.
이거는 그 몬테말로는 로마
음,
쪽이죠. 로마 북서쪽에 있는, 그죠. 그래서 로마를 상징하고, 우첼라토이토는 피렌체를 상징하는데, 피렌체가 더 화려했겠다는 얘기고, 타락도 로마보다 빨리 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얘기 같고, 그 다음에 그 쭉 내려오면서 이제 이건 그 피렌체의 그 검소한 생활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인데, 119행에 보면은 오 행운의 여인들, 그들은 모든 물음에 대해 안심했고 프랑스 때문에 침대에서 버림받을 자 아무도 없었다. 여기는 36행 6회 보면은 뭐 프랑스 무역을 많이 했다고 그러는데 사실 무역뿐만 아니라 정치적 이유겠죠. 그래서 이렇게 김문찬 선생은 정치적 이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치적 이유로 많은 가족이 망명하거나 추방되어 어디에서 죽을지 알 수 없었고 또한 많은 남자들이 사업이나 거래 때문에 자주 프랑스에 갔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126행에 보면 또 로마에 대해 이야기하고, 뭐 우리가 옛날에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한테 얘기하듯이 이런 이야기를 오손도손 잘 살았다는 얘기죠.
음.
그때는 그 뭐 치안겔라나 라포 살테넬로, 이 방탕한 가부와 뭐 낭비가 많은 사람인데, 요즘에 킨킨나투스나 코르넬리아 뭐 이런, 킨킨나투스는 41행에 보면은 전국 6편에 나오는데 청년결백한 무사의 킨크티우스의 별명이죠. 킨킨나투스는 6곡의 주 27에 있습니다. 6곡에 청년결백한 무사고, 코르넬리아 로마의 정숙한 부인, 스키피오의 딸인데 이 사람의 아들이 크라쿠스 형제입니다. 크라쿠스 형제의 어머니죠. 정숙한 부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상황, 그 당시의 시대의 상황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언제 태어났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어디서 태어났다는 얘기죠. 134행에 너희들이 오래된 영세 성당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이고 가치아 구이다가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에서 첫째. 음.
그 다음에 이제 139행에 황제 쿠르나우도를 따라서 십자군 원정에 갔고, 그 다음에 맞서 싸우러 갔는데 뭐 목자들 교황이죠. 제 탓으로 너희들의 정의를 그 백성들이 강탈했다. 난 그래서 거짓된
예루살렘인가 이거는? 음,
예수님 거짓된 세상으로부터 풀려나게 되었으며 이어 저 순교로부터 이 평화로 왔다.
음, 그때도 화성천이 붉은 빛깔을 띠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 피, 붉은 순교자 뭐 이런 걸로 해서 이제 화성천에는 순교자 이제 이렇게 가 있는가 봐요. 그죠? 비너스에는 금성에는 좀 사랑과 관계되는 <laughs> 그런 단어가 가 있고 화성에는 순교자, 피 흘리는 순교자.
아, 사랑. 화성에는 피 흘리는
그 색깔, 천국은 빛의 색깔이 약간씩 다 다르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건가? 네.
그러니까 천국은 뭐 빛으로 다 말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까 제가 보면 이제 이런 말들이 나오잖아요. 그 우리 천국에 일단 들었으면 그 이제 천국에 들어서는 영혼들의 그 능력치, 무게 이건 다 동일하다. 근데 이제 그런데 다른 거는 뭐냐면 이제 빛은 다 서로 다른 거죠. 어느 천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속해 있는 그 영혼들의 이제 빛 또는 그 천, 뭐 월성천, 뭐 무슨 천들 있잖아요. 금성천 그죠? 그 천들이 이제 쏘고 있는 그 빛은 이제 빛 색깔을 달리하는 거죠.
원래 화성이 붉은 빛이고 금성이 푸른
붉은 빛 맞아요. 비너스가 푸른 빛,
푸른 빛인가?
푸른 금성이
모르겠다. 뭐, 야, 사랑이죠.
노란 빛인가?
사랑, 사랑인데,
사랑인데.
노란빛인가요? 금성이?
밝게 빛나는 빛이라고 그러지.
모르겠는데.
노란빛인가요?
아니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그냥 몰라. 태양천은 또 지혜를 상징하고, 그 마사는
육안으로 봤을 때.
네, 우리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맞아.
태양천.
그래서 붉은색, 그래서 이제 화성은 이제
목성은 정의로운 거.
붉은 빛.
붉게 빛으로 보인다 그러고 금성은 예,
무슨 색깔마다 약간의 이제 그 빛 색깔이 약간씩 달라지는 거죠.
노란색.
그래서 아마 그런 노란색이죠, 그죠?
노란색이에요?
비너스, 금성, 그죠?
금성은
그래서 아마 금자를 붙은 것 같아요.
금성 노란색으로 돼 있어요?
금성.
네, 그러니까 금성.
사랑.
금성이라서 금색, 이제 그 우리 한국말로 예,
골드스타?
예, 골드스타.
골드스타.
예, 그래서
<laughs>
골드스타. 그래서 이제 그 색깔이 그런 것
골드스타.
골드스타.
같아요.
예, 노란빛이.